댕댕이 체중관리, 사료로 해결하자. 오늘은 4교시 알맞은 체중 시간입니다. 사람도 과체중인 경우에는 다양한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강아지도 마찬가지겠죠? 게다가 우리 강아지들은 스스로 체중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보호자의 세심한 관리가 필수입니다. 체중관리에 도움을 주는 밥이보약 알맞은 체중, 어떤 원재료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닭고기입니다. 닭고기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사람들도 다이어트 할 때 자주 먹곤 하는데요. 닭고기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탄탄한 몸매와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비트 화이바와 식이섬유입니다. 부피가 큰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고 필요 이상의 에너지 섭취를 방지해요. 비만을 예방하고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L카르니틴입니다. L카르니틴은 지방과 탄수화물을 세포 내 에너지 발전소로 옮겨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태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 체중과 식단이 그러하듯이 우리 아이들의 체중 걱정에도 무엇을 먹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좋은 재료만 넣어 건강한 체중을 유지시켜주는 밥이보약 알맞은 체중. 밥이보약으로 우리 아이 체중 건강을 지켜주세요.